안녕하세요, 울산걸선생입니다. 저는 오늘 실내 바다 낚시터에 가려고 해요. 실내 바다 낚시터를 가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실제 필드에 너무 기상이 안 좋을 때 풍랑주의보나 강풍주의보나. 두 번째는 가족, 커플 이색 데이트 장소로 실내 바다 낚시터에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두 가지 이유가 아닌 세 번째 이유로 우리 조카가 물고기를 너무 좋아해요. 지난 영상에도 한번 나왔죠? 벵에돔 보여준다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우리 집에 들립니다. 근데 제 방에 이렇게 박한 이렇게 통이 있어요. 그럼 항상 그 박한으로 와갖고 내 손 붙잡고 가서 삼촌 고기, 삼촌 고기 여기 있다 막 이래요. 그래서 내가 빈 박한 열면 또 실망을 하고 이걸 몇 번을 반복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면피디랑 같이 데이트 삼아 실내 낚시터에 가서 살아있는 물고기를 조카 구경시켜 줄 겁니다. 제가 일전에 실내 바다 낚시터에 한번 가려고 했었어요. 컨텐츠는 개인 장비를 들고 와서 낚시를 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그래서 울산에 있는 모든 실내 낚시터 사장님들한테 전화를 해봤어요. 개인 장비 어떻게 했냐고. 근데 뺀지를 먹었습니다. 왜 그러냐고 제가 곰곰이 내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실내 바다 낚시터에도 대점성어 같은 한 7kg, 8kg 되는 점성어가 있어요. 그거를 실내 낚시터에는 3,000원짜리 낚싯대를 준단 말이에요. 그걸로 랜딩을 하기 무리가 있는데 제가 만약에 100만원짜리 낚싯대를 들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못 잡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제가 많이 잡아버려요. 그러면 그 3,000원짜리 쓴 기존의 손님들은 불만을 가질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오늘 그냥 실내 낚시터에서 제공한 낚싯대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런저런 이유에서.
고기 어종마다 다르잖아요. 이제 어떤 건 뛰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이렇게 하시고 조정하시면 돼요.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게 물이 순환하라고 보니까 진짜.
저기도 빠졌다.
내 거 빠졌어?
나는 못하겠어.
자기 찍어줄래? 자기 찍어줄래?
나 못하겠어.
아유, 자기 잘 나네. 아, 손맛 좋습니다.
어, 엄마야.
으쌰!
오, 잡으셨어요?
예, 점성어입니다. 점성어.
이쪽으로 갖고 오세요. 빨간 바구니 쪽으로 갖고 오시면 됩니다. 사진 한번 찍어야 됩니다.
아, 제가 사진 찍는 게 전문이죠. 보셨나요? 시작한 지 5분 만에 점성어 히트했습니다. 아, 점성어가 엄청 많네요.
점성어, 농어가 조금 있어요.
이거 걸어도 <laughs> 못 먹을 것 같은데.
점성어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무서워. 무서워.
아, 점성어. 좋다.
점성어, 농어, 지금 참돔, 도다리, 광어, 우럭 이렇게 한 8, 9가지 돼요.
대상어는 참돔도 좀 깨끗하네요, 얘네들이.
네.
어, 짱 커.
거품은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저희가 안 잡히죠.
감사합니다.
왜 안 잡히지? 아, 잘 잡혀야 되는데.
자, 그 입질이 조금 없어서 저희가 가위바위보를 해서 석화 필요하신 분들은 앞으로 나오시면 석화를 좀 푸짐하게 드릴게요. 자, 석화 필요하신 분 앞으로 나오세요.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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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분!
<laughs> 결승인가요?
자, 예, 결승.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축하드립니다. 가실 때 푸짐하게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오랜만에 입질해서.
자, 네, 이쪽으로 오세요.
언제 잡았대? 안 빼도 되나요?
파도를 치면 깜빡깜빡하니까 고기들이 좀 놀래서 활동량이 좀 많아져요.
확실한 입질이 어신이 오면 네, 진짜.
맞는가요? 확인.
네, 맞습니다.
이 고기 맞지요?
네, 맞습니다. 박칸을 안 들고 와서 가는 길에 통 한 개 사갖고 담아왔습니다. 이제 조카 보여줘야죠.
아이나!
이야.
물고기야. 물고기 들고 가. 응, 들을 수 있어?
등기랑 내려서 그렇다.
물고기야, 아이나. 아이나 물고기.
우와.
우와.
우야, 물고기다.
물고기야.
포냐. 와.
우와.
흰 물고기 우드 아빠.
<laughs> 물고기 아파.
아니, 크다고 아빠 물고기.
아가, 아가, 아가.
아, 아빠 물고기라고.
크면 아빠 물고기, 중간은 엄마, 작으면 아가.
아, 아빠 하얀이, 엄마 하얀이.
아, 살았다고.
우와, 우와.
<laughs>
물고기가 우와, 아빠 하얀이.
아니, 삼촌 고기 잡아왔지?
하얀 고기 잡아지.
<laughs> 그치?
아빠, 응.
아, 삼촌이 해볼까? 삼촌 해볼까? 야, 안녕. 아이고 이쁘다.
내가 할까?
우와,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삼촌.
아빠 물고기.
아빠 물고기? 아우, 아빠 물고기 삼촌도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
<laughs> 왜, 아이나 왜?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삼촌도 무서워.
이거 무서워요.
무서워.
아빠 물고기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쟤네 약간
하츄.
삼촌.
숨만 못했어.
삼촌.
하츄. 누가 이거?
아, 예쁘다. 아이니가 해보세요.
아니,
아, 예쁘다. 아유, 잘하네.
물고기가 뭐하지? 아빠 물고기 해장을 하요.
할미 거.
밥이
아, 그거 줄 거야? 그건 안, 얘는 못 먹어. 이거는 못 먹어.
못 먹고.
못 먹어.
진짜.
<laughs> 아이고, 잘 먹는다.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맛있지? 거의 뭐 맛있네.
아니 왔어?
아이나, 이거 뭐야? 아이나, 이거 조개, 조개. 조개.
<laughs> 이벤트에서 사장님이 챙겨준 석화입니다. 저건 어떻게 먹는 거야 그러면?
초장.
이거는 초장에 찍어 먹으면 되지.
아, 얘는 생굴이고?
응.
이건 원래 생고기지.
다 되지?
난 준비됐어.
뿌끄뿌끄뿌끄.
먹어 먹어 먹어.
뿌끄뿌끄.
뭐가 부끄부끄야.
먹자, 아니나.
우와, 우와.
여기다가 껍데기 우선 넣자.
어.
우이니까 밤이 바 가위.
가위?
하나가
응.
우유.
일어서. 일어서. 아니, 삼촌 빠빠이.
아이니 잘 가.
응.
배꼽
<laughs>
배꼽 인사해줘, 삼촌한테.
인사해줘야지. 아이나. 삼촌 안녕히 계세요.
지금 배꼽 인사.
배꼽 인사.
아이고 착하다.
오예.
안녕.
욕 봤어, 욕 봤어. 형수 잘 가요.
안녕.